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아멘 역대상 1장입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하렛, 에녹, 무두셀라, 라멕, 노아. 노아의 아들들은 샘과 함과 야벳이다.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이고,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이고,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스페인과 키프로스와 로두스이다. 함의 자손은 구스와 이집트와 리비아와 가난이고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하마와 삽드가이고 라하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다. 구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는데 그는 이 세상의 첫 장사가 되었다. 이집트에게서 루두족과 아남족과 르압족과 납두족과 바두루족과 가슬루족과 크레테족이 나왔다. 가슬루족에서 블레셋족이 나왔다. 가나안은 바다들 시돈을 낳고 그 아래로 햇을 낳았다. 가나안에게서 여부수족과 아머리족과 기르가스족과 히비족과 알가족과 신족과 아르와족과 스말족과 하마족이 나왔다. 세메자수는 엘람과 아스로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다. 아람의 자수는 우스와 쿨과 게델과 메섹이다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베를 낳았다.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그때 세계 인종이 나뉘었다고 해서 한 아들의 이름을 벨렉이라고 하였다. 그아위의 이름은 욕단이다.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메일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다. 이들은 모두 욕단의 자손이다. 샘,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루 수룩, 나홀, 데라, 아브라함, 곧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다 이들의 족보는 다음과 같다. 이스마엘의 맏아들은 느바요시고, 그 아래로 게달과 압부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싸와 하닷과 데마와 여두로와 나비스와 게드마가 태어났다. 이들이 이스마엘의 아들들이다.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가 낳은 아들은 시무란과 욕산과 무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이다. 욕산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다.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한옥과 아비다와 엘다와 엘다이다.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다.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다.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루엘과 여우스와 알람과 고라이다. 엘리베사의 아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딥나와 아말렉이다. 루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이다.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다. 로단의 아들은 호려와 호맘이며 로단의 누이는 딥나이다. 소발의 아들은 알리안과 마, 마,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다. 시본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이다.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고 디손의 아들은 하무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다. 에셀의 아들은 비란과 사, 사완과 야간이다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다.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왕은 다음과 같다. 부올의 아들 벨라가 다나바의 도읍을 정하고 왕이 되었다. 벨라가 죽으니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의 뒤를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으니 대만 지방의 사람 후삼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으니 드다세의 아들 하다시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는데 그는 모압평지에서 미디안을 쳐서 무찌른 사람이다. 그는 도읍을 아위으로 옮겼다. 하다시 죽으니 마스레가 사람 삼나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고 삼나가 죽으니 유퍼레데스 강가에 살던 루버 사람 사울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으니 악불의 아들 발 하나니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고 발 하나니 죽으니 하다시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는데 그는 도읍을 바위로 옮겼다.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에 다벨인데 그는 마드레의 딸이요 메사압의 손녀이다. 하다시 죽었다. 에돔의 족장은 딤나 족장과 알랴 족장과 여대 족장과 올리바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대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다. 이들이 에돔의 족장이다. 역대상 2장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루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이며 이셋은 가난사람 수아의 딸과 유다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다. 유다의 마다들 에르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주님께서 그를 죽이셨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과 유다 사이에서는 베레스와 세라가 태어났다. 유다의 아들은 모두 다섯이다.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다. 세라의 아들은 시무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로서 모두 다섯이다. 가르미의 아들은 아갈인데 그는 하나님께 전멸시켜 바쳐야 하는 물건 때문에 범죄하여 이스라엘을 고통에 빠뜨린 자다. 에단은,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아이다. 헤스론에게서 태어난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이다. 람은 아비나담을 낳고 아비나답은 유다자손의 지도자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다. 이세는 그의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 아비나답과 셋째 시무이와 넷째 느다넬과 다섯째 라떼와 여섯째 오셈과 일곱째 다윗을 낳았다. 이들의 누이는 수리아와 아비가일이다. 수리아의 아들은 아비세와 유압과 아사헬 이렇게 셋이다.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는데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다. 해스론의 아들 갈렙은 그의 아내 하수바와 여리오에게서 낳은 아들을 낳았다. 아수바가 낳은 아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곤이다. 아수바가 죽자 갈렙은 또 에무랏과 결혼하였고 에무랏과 갈렙 사이에서는 훌이 태어났다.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다. 그 뒤에 헤스론은 예순살의 길라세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로 가서 그와 결혼하였다. 그들 사이에서 수급이 태어났다. 수급은 야일을 낳았다. 야일은 길라 지방의 성읍 23개를 자지하였다. 그러나 그술과 아람이 그낫과 그 주변의 성읍 예순계와 야일의 마을을 그들에게서 빼앗았다. 이들은 모두 길라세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다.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뒤에 그의 아내 아비아는 그의 아들 디고아의 아버지 아수우를 낳았다. 헤스론의 마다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마다들 람과 그 아래로 분하와 오렌과 오셈과 아이야이다. 여라무엘에게 또 다른 아내가 있는데 그 이름은 아달라이며 오남의 어머니이다. 여라무엘의 마다들 람의 아들은 마하스와 야민과 에겔이다. 오남의 아들은 삼네와 야다이며 삼마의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다. 아비술의 아내 이름은 아비하일이며, 아비술과의 사이에서 아반과 몰릿을 낳았다. 나답의 아들은 셀렛과 아빠임이며, 셀렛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다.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이고, 이시 아들은 세산이고, 세산의 아들은 알레이다. 삼매 아우 야다의 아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며, 예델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다. 요나단의 아들은 벨렛과 사사이다. 이들이 열아무에 대해 자손이다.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다. 세산에게는 이집트 사람인 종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야르하이다. 세산이 그의 종 야르하에게 자기 딸을 결혼시켰고 그들 사이에서 아떼가 태어났다. 아떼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밭을 낳았다. 사밭은 에블라를 낳고, 에블라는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예우를 낳고, 예우는 아세를 낳았다. 아사라는 헬레스를 낳았고, 헬레스는 엘라사를 낳았다. 엘라사는 시스메를 낳았고, 시스메는 살롬을 낳았다. 살롬은 여가메를 낳았고, 여가메는 엘리사마를 낳았다. 여라무에리아우갈렙의 마다들은 메사이며, 그는 시비 아버지이고, 그의 아들은 마레사이며, 헤브론의 아버지이다. 헤브론의 아들은 고라와 답부아와 레겜과 세마이다. 세마는 요르그암의 아버지 라암을 낳고 레겜은 삼매를 낳았다. 삼매 아들은 마온이며 마온은 배술의 아버지이다. 갈레의첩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도 가세스라는 아들을 낳았다. 야다의 아들은 레겜과 요담과 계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다. 갈레의첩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고 또 만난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이 아버지 스와를 낳았다. 갈렙에게는 악사라는 딸도 있었다. 갈렙의 자손은 곧 에브라다의 마다들 훌의 아들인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가델의 아버지 하렙이다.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루에와 무누훗 족의 절반이니 기럇 여아림 족은 이델 족과 붓 족과 수마 족과 미스라 족이다. 이들에게서 소라족과 에스다올족이 나왔다. 살마의 자손은 베들레헴과 느도바족과 아다로 벳요압과 마하나 족의 절반과 소라족이다. 야벳에 사는 서기관족은 디라족과 시므아족과 수가족이며 이들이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마덱에서 나온 겐족이다 역대상 3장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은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 여인 아이노암에게서 낳은 아, 마다들 암론과 갈멜 여인 아비가일에게서 낳은 둘째 아들 다니엘과 그수랑 달메의 딸 마하가에게서 낳은 셋째 아들 압살롬과 학기에게서 낳은 넷째 아들 아도니아와 아비다에게서 낳은 다섯째 아들 스바디아와 다윗의 아내 에글라에, 에글라에게서 낳은 여섯째 아들 이드라합니다 이 여섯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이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일곱째 어, 일곱 해 여섯 달 동안 다스렸다. 예루살렘에서 서른 세를 다스리는 동안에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은 다음과 같다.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이넷은 암미엘의 딸 바세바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다. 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베넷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 이렇게 아홉도 다윗의 아들들이다. 그밖에 접들이 나온 열자들과 그들의 누이 다말이 있다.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요, 그 아들은 아비야요, 그 아들은 아사요, 그 아들은 여우사바시요, 그 아들은 여오람이요, 그 아들은 아하시아요, 그 아들은 요아스요, 그 아들은 아마샤요, 그 아들은 아사랴요, 그 아들은 요담이요, 그 아들은 아스요, 그 아들은 히스기아요, 그 아들은 무낫세요, 그 아들은 아몬이요. 그 아들은 요시아이다. 요시아의 아들은 마다들이 요하나니요 둘째가 여우야김이요. 셋째가 시드기아요. 넷째가 살룸이다. 여우야김의 아들은 여우야긴과 시드기아이다. 포르르사로 잡혀간 여우야긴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부다야와 세나살과 여가미아와 호사마와 느다비아이다. 부다야의 아들은 수루바벨과 시무이다. 수루바벨의 아들들은 무슬람과 하나냐이며 슬로밋은 그들의 누이다. 이밖에도 수루바벨에게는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아, 아사다와 아, 하사다와 유삽 헤렛 이렇게 다섯 아들이 더 있다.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데아와 여사시이다. 여시아의 아들은 르비아요그 아들은 에르나니요 그 아들은, 그 아들은 오바데아요그 아들은 스가냐이다. 스간의 아들은 스마야이다. 스마야 아들은 하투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아라와 사밧까지 다섯이다. 느아라의 아들은 엘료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이렇게 셋이다. 엘료네의 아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아난과 들라야와 아나니 이렇게 일곱이다. 역대상 4장입니다. 유다 야들은 베레스와 헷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다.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스를 낳고 야스는 야후메와 라아스를 낳았는데 이들이 소라족이다. 에담의 아들은 이스라엘과 이스마와 이빠스이며 그들의 누이는 아술렐 본이이다. 그들의 아버지 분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은 에브라다야 마다들 훌의 아들인데 훌은 베들레헴의 아버지이다. 드과의 아버지 아술에게는 헬라와 나아라라는 두 아내가 있었다. 아술과 나아라 사이에는 아우쌈과 헤벨과 데무니와 하 하하스다리가 태어났다. 이들이 나아라의 아들들이다. 아술과 헬라 사이에서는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 세 아들이 태어났다. 고수는 아놉과 소베발을 낳았으며 하루의 아들 아하헬족을 낳았다. 야베스는 그의 가족 중에서 가장 존경을 받았는데 그의 어머니는 고통을 겪으면서 낳은 아들이라고 하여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불렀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내용토를 넓혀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시어 불행을 막아 주시고 고통을 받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간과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구한 것을 이루어 주셨다. 수아의 형제 글루비 무희를 낳았는데 그가 에스돈의 아버지다. 이 에스도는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나스와 스의 아버지 드인나를아는데 이들이 레가 사람이다. 그나스의 아들은 온리엘과 스라야이며 온리엘의 아들은 하닷과 모우노데이다. 모우노데는 오브라를 낳았다. 스라야는 게라심의 아버지 유압을 낳았는데 그는 기능공 마을의 창시자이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모두 기능공이다. 여분의 아들인 갈렙이 낳은 아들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이고 엘라의 아들은 그나스이다. 여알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무리와 아사레리이다. 에스라의 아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다. 메렛의 한 아내가 미리암과 삼레와 에스드모아의 아버지 이스바를 낳는데 이들은 메렛과 결혼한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이다. 또 유다 지파인 그의 아내는 그들의 아버지 예렛과 소고의 아버지 헤벨과 산와의 아버지 여구디엘을 낳았다. 남의 누인 누인 호디아의 아들은 감이족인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가족인 에스드모아이다. 시므의 아들은 암논과 린나와 베난안과 딜론이다. 이시의 아들은 소앗 소엣과 벤소엣이다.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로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하다와 베다스베야에서 고운 배를 짜는 가문과 모압과 야수비네헴을 다스리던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사라빈데 이 사실들은 옛 기록에 있다. 이들은 옹기굽는 사람들로서 왕을 섬기면서 느다임과 그데라에서 살았다. 시몬의 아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다. 사울의 아들은 살롬이고 그 아들은 밉삼이고 그 아들은 미스마이다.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고, 그 아들은 사쿠리고, 그 아들은 시무아이다. 시무이에게는 아들 16과 딸 6이 있었으나, 그의 형제들에게는 아들이 많지 않았으므로, 그들의 온 일족은 유다 자손만큼 퍼지지 못하였다. 시몬 자손은 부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비라와 에셈과 돌낫과 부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벨맛가봇과 하살수심과 뱃비리와 사라 임에 살았는데 이 성읍들은 다윗 왕 때까지 그들에게 딸려 있었다. 여에 마을들이 딸려 있었는데 에담과 아인과 림문과 도겐과 아신의 다섯 성읍과 바알까지 이르는 여러 성읍의 주위에 마을들이 있었다. 이것이 그들의 거주지로서 모두 족보에 기록되었다. 또 메소밥과 야물렛과 아마자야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예우가 있는데. 예오는 요시비아의 아들이요, 스라야의 손자요, 아시엘의 증손이요, 그리고 엘유에네와 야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분나야와 사사가 있는데, 시사는 시비아들이요, 알론의 손자요, 여다디의 증손자요, 시무리의 현손이요, 스마야의 오대손이다. 이 병단에 오른 사람은 그 일족의 지도자들이다. 그들의 가문은 많이 불어나서 퍼졌으므로. 그들은 그들의 양을 칠 목장을 찾아서 그돌 어귀에 있는 골짜기 동쪽에까지 이르렀다. 거기에서 기름진 좋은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이 땅은 사방이 넓고 조용하고 평화스러우며 전에 함족이 살던 곳이었다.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 왕 히스기야 시대에 이르러 와서 함족의 천막들과 거기에는 있 무음님 족을 처부수어 그들을 전멸시키고 그들 대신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었는데 거기에 양을 칠 목장이 있기 때문이다. 시몬자손 가운데서 500명이 이시 아들인 블라디아와 느아라와 느바야와 우시엘을 두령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하여 살아남은 아말락 사람을 처부수고 오늘까지 거기에서 살고 있다.